이거 어떻게 할 거야? 뭐, 몰라, 몰라. 어떻게 스토리를, 스토리는 있어. 바로 우리의 스토리는 이 영상은 이 에이케이, 아니 포케이야. 포케이 육십 프레임의 고화질 성능으로 나타낼 거야. 으악, 아, 어, 그 멍청한 인간. 그러면 채널을 고정하시오. 요요야, 야, 씨. 아니, 제가 제가 보이면 안 되는데. 끝. 요, 요, 요 일단 촬영 장비 소개. 요거는 에, 삼성에서 밀려, 삼성에서 삼성 뭐야 그 삼성에서 어떤 제품 살 그 제품 가 그 케이스 가져올 때 이 삼성에서 줬습니다. 삼성 고마워요. 삼성 삼성에서 이거 준 거고. 요거는 이제 총장비 있는데 이거 아 요거는 지금은 이 옛날에 샀던 거예요. 이거 옛날에 그 전쟁 그 용산의 전쟁 기념관에서 산 건데 아무튼 요거 요청이 요거는 미국이 미국 아니 한국에 쓸 거고 요거는 이제 기계화 총이에요. 기계화 총이고 사, 사, 사인펜이 약간 총같이 생겨갖고 애기 때부터 쓸 수 있어요. 애기 때 놀 때 맨날 총으로 쓸 거. 얘도 사인펜, 얘도 사인펜. 얘는 사실 라디오예요. 라디오가 이렇게 놓으니까 탱크 같더라고. 탱크같이 쓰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요거는 이제 어, 돼지가 있는데 사실 쓸 거예요. 쓰긴 할 거예요. 얘네들은 시민들로 쓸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잔을 칼로 쓰긴 하는데 쓰, 쓰진 않을 것 같아요. 너무 끔찍한 도구여갖고. 얘가 얘가 왜 여기 있지? 오, 나, 날 버리지 않았겠지. 아무튼 얘도 있고요. 음, 없네. 사실 뽀로로가 있었는데 없어졌어. 뽀로로를 중점적으로 찍고 싶어. 맘성 제품 갑자기 왜 홍보를 해요? 맘성 제품입니다. 제가 맘성 매니아라서 맘성, 이 맘성이고요. 맘성, 아, 오, 어디가? 맘성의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가 진행. 이게 프레임도 잘 꾸며냈습니다. 아무튼 이런 거 있고, 요 얘는 맘성에서 디자인된 애플. 저는 맘, 저는 애플 싫어해요. 맘성도 애플 싫어하던. 요거는 제이십팔. 이거 언팩에서 공개할 거예요. 제가 <laughs> 여기가 언팩 행사장이라서 아무튼 이 여기서 공개할 거기 때문에 사실 끝. 아 그리고 제가 옛날에 소개했던 옛날에 그 부자 도, 옛날 돈을 부자 되는 법에서 그래서 쇼츠에서 소개됐던 동전 있고요. 동전 있는데 사실 쓸 이유는 없고, 이게 방금 개인적인 아 여기 있다. 여기 이게 있네. 이것도 있어요. 동전 옛날 거예요. 이거는 백 원, 얘가 맨날 수집했는데 지금은 들어온 것 때문에 이거 잠시 그, 그 중요부위 거기에 네, 했고요. 여기 옛날 십 원도 있고 아무튼 얘도 동전 안에, 여기 안에 동전 있어요. 이 끝! 자, 이거 소개 끝났고 얘까지 얘랑 얘네들은 시민들이니까 여기 섬 이라고 가정하는 거지. 좀비 아포칼립스 스토리를 어떻게 꾸미냐. 얘네들도 지금 이 좀비 아포칼립스 어떻게 꾸밀 거냐고. 아이씨. 이거 한번 싸우고 있네요. 아, 싸우면 안 돼. 이게 이게 이거 어제 내가 맘성 아, 만들다가 맘성 그 만들다가 잉크가 저, 저렇게 됐어요. 잉크 매직으로 사갖고. 아무튼 지금 쓰면 안 좋아. 얘들 날 버리지 않았겠지? 너, 너, 너 맞다. 너, 차, 어, 너 어제 촬영 체험할 때 안 왔잖아. 설마 날 잊고 있었어? 어, 잊고 있었. 야! 씨! 어, 뭐 하는 거예요? 다시, 다시. 아이, 진짜. 이 발을 왜 이렇게 뜨끈뜨끈. 삼성에게 말했는데 왜 이렇게 그 게임, 아니, 왜 그 소프트웨어적으로는 좋은데 이게 게임할 땐 왜 이렇게 베이퍼 챔버 활동을 안 되는가 물어봤어요. 아무튼 삼성전자에다 물어봤어요. 삼성전자가 너 친구야? 우리 그거 뭐야 그 제폴드 쓰리 그만하나요? 어. 아무튼 이번 좀비 아포칼립스 스토리를 음, 이렇게 꾸밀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거야. 오, 뭐야? 이게 바로 에이치디알? 어? 어? 야, 저 말 좀 해봐. 말하기 싫어. 채널 고정. 야, 포케이 육십 프레임, 아니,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을 맞춰놨습니다. 어, 백이십 프레임이야 이거. 풀 동영상을 찍고 있어요. 이거, 이거에 이거 도움해주신 갤럭시 삼성전자 갤럭시 에스 이십사 감사합니다. 이거 왜 이래? 왜 잘리는 거야 이거? <laughs> 안 잘리. 잘려갖고 이거. 음, 이렇게 해봅시다. 자, 오늘의 이야기. 이걸 어 잠깐만. 아, 왜 이렇게 촬영할 때 왜 이래요, 이 사람은. 이걸 좀 어떻게 해야 되지? 기다려봐요. 안녕하세요. 아, 뭐야 이 사람. 주인장 왜 저래? 촬영하러 왔다고 목욕했어. 목욕, 목욕을 하다니. 짜자잔 준비하자고. 우리는 경제 성장을 했습니다. 라고만 말했는지 어여 십 년. 야, 이런 스토리 아니야. 농사를 하는 농경사회 가도 아니야. 야, 오늘 전쟁을 통한 전쟁 서버가 아니라. 뭔 소리야, 씨.
야, 저, 잘 보여? 잘 보입니다만. 나는 이거 좀비 바이러스가 아니라 어떤 백신이 연구했다네. 어떤 백신? 지금은 좀비? 좀비도 좀노나 좀노나 아씨. 어, 그죠? 자, 영상 컷! 자, 에, 좀노나는 일단 좀비랑 코로나랑 섞은 말인데 뭔 말이야 이쪽에서 그런 거야. 자, 자, 으으으, 난 이걸 좀노나 바이러스를 만들 거야. 안 할래. 그냥 저거 무서운 것 같아. 이거 저거 지금 엄청 재밌는 거라고. 안해 안해 재미없을 것 같아. 님 진짜 나쁜 놈. 좀노나 바이러스. 어허 어허 어, 뭐 하는 거요 사람아. 후후, 좀노나 바이러스를 개발했다. 내가 먹어서 내가 좀비가 되도록 하지. 뭔 좀비 같은 소리 하지 마! 아, 신고 받고 왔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뭐야 씨. 뭐야 미친. 저저저저저저저. 계엄령을 선포합시다. 아, 영상 잘 나오는지 봐요. 잘 나오잖아. 으, 이거 모두 총을 꺼내서 모두들 좀비를 막자고. 야야 약호 갖고. 저작권. 네. 야, 이거 좀비 아니잖아. 좀비 그냥 쉽게 죽는. 네? 야, 이거 좀비 아니잖아. 야, 좀비 아니구만. 그치? 야, 이거 좀비가 아니잖아. 사람이잖아. 좀비가 아니긴. 야, 좀비가 아니긴. 오, 이런 미친. 야, 야, 모두 안쪽으로 있어? 해치웠어? 아니, 해치웠나? 없다고. 아니, 없는 게 아니라 있다고. 아, 영상 잘 나오나요? 진짜 잘 나오는데? 우, 우, 우리가 총을 들라 했고. 우, 우리가 총을 들었던데. 우, 의사 살려! 우, 우, 의, 의사, 의사는 지켜야 돼. 의사는 우리가 다쳤을 때 꼭 필요한 존재라고. 전혀 아닌 것 같아. 빨리, 빨리 참호를 파라고. 참호. 여긴 평지니까 저쪽에서 봅시다. 오케이, 좋았어. 가자. 딴딴딴딴딴딴 딴딴딴 따따, 어, 어, 야야야, 빨리 이제 고쳐, 고쳐. 얘 해치웠나? 이 모든 이 뒤에서 좀비 온다고 빨리 가야 돼. 으, 으, 겨우 왔다. 으, 으, 빨리 빨리. 탱크 부대. 어, 온다 온다 온다. 으, 야, 좀비가 어, 엄청나게 오고 있다고. 의사 살려! 의사 살려! 의사 살려! 어, 어, 안 돼! 의사! 이 내가 구, 구출하라! 어, 뭐야, 좀비 밀키만. 그리고 눈앞에서 죽네. 근데 이런 케이스 싫어. 지금 케이스가 나, 케이스가 뭐, 어, 어, 케이스가 뭐가 다 죽겠어. 사람이 다 죽었잖아. 의사, 야, 이제 좀비 물리면 다 끝장이야. 오케이, 맨. 어서 하자고, 맨. 지금 그러게 다 랩할갈 시간이 아니라고 빨리 준비를 해. 야, 빨리 참호 팠지? 팠다고! 알겠으니까 빨리 하자고. 오케이. 좀 더 깊게 파봐. 너, 너는 안 해? 이제 하는 거 봐. 이, 이 시출, 물을 빼, 물을 빼서 우리가 정수 먹을 수 있게 하라고. 으, 으. 야, 확인해봐. 어, 이, 이거, 이, 오야, 뭐, 뭐가 온다. 와! 어, 물이다, 물! 와, 홍수다, 홍수! 까! 좀비가 오잖아! 야, 좀비 기절했다. 야, 야, 물바다가 됐는데? 갑자기 홍수? 어, 해치웠나? 야, 해치웠다고 하면. 어, 안 해치웠어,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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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한국 살려. 오, 떨어졌어. 죽을 뻔. 이거 눈에는 안 보이지만 엄연히 바다라고 지금. 얼마나, 어, 얼마나 바다스러운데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먼지가 뿌예 이거 지금? 이거 왜 뿌여냐면 황사 때문에. 자, 사실 좀비 아포칼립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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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는데? 좀비가 있지.
와! 어, 일단 우리 빨리 준비를 하자고. 좀비들을 해, 해치울 완전히 만반의 준비를 하자고. 이거, 야, 이거 물부대야 우리는. 으악! 여기서 계속 물이 나온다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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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치 같은 소리 하지 말라고. 지금 그게 중요하지. 어, 어차피 군인으로 살 거야. 난 죽고 말겠어. 야, 이런 멍청한 짓을 생각을 하지 말라고. 핑핑핑. 아, 일로 와. 그럼 바- 바보 같은 생각 하지 말라고. 그래, 나도 생각 잘못한 것 같아. 좀비가 뭘, 야, 좀비가 탑도 쌌는데. 짐이 똑똑한가 보지. 쉣. 왜, 왜, 왜? 어, 얘가 미끄럼틀로 날고 있네. 따따따따따따. 그렇게, 야, 이 스토리 이런 거 아니야. 이거 엄청 길게 찍을 거. 야, 이거 잔인한 거 아니야? 이거 십구 금을 해놔야 하는 거 아니? 이 전혀 잔인하지 않는데? 이거 레고잖아. 레고가 아니라 옥스포드에 와서 아저씨. 어, 일단 좀비 한 마리 해치웠고. Maybe, maybe 저쪽도. 야, 뭐 하는 거야? 으, 힘들어. 해치웠어? 없는 것 같습니다. 없기는 좀비가 많구만. 어디? 야야야야야야야야, 모두 땅굴. 이거 야, 정수기 파지 말라고. 정수기 파는 게 아니다. 땅굴. 이, 야, 뭐가 있어? 뭐가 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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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내 총 어디 갔지? 야, 총 버리면 어떡해? 이, 이 뭐가 밑에 뭐가 있는데요? 뭐, 뭐, 뭐가 있는데? 어, 왜 이렇게 그, 그거 없네. 야, 다시 좀 지어봐. 그렇게 놀고 있지 말고. 저 뼈가루는 그, 농사하려고 심어놓긴 했는데 장난할 때가 아니야, 맨. 좀비 세스? 맞다, 맨. 됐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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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어, 뭐, 뭐가 왜 이렇게 깊지? 어, 뭐야? 야, 지진이 일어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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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 어, 야, 괜찮아. 야, man, are you okay? 뭐야?
홀리 맨. 이게 없어. 뭐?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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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뭐야 진짜. 근데 왜 구멍이지? 아니야, 좀비부터, 좀비가 제일 중요해. 좀비부터 해치우고 확인하고 보자. 오, 어, 여기 뭔지? 어, 여기가 어디지? 어, 여기 하, 하수구야. 똥물이 많아. 이거, 이거, 이거 다 똥 색깔이야 이거. 어, 왜 이렇게 내 눈이 점점 어두, 어두워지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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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치웠나? 일단 쟤는 어디 간지 모르겠지만. 야, 탄약, 탄약? 찾아올게. 탄약 좀 찾아올게. 야, 이거, 얘 이거 진짜 구멍 있는데? 탄약 좀 찾아오라니까. 좀비 엄청 많이 올라온다고. 야, 좀비 한 마리 올라왔어. 빨리 탄약 좀 갖고 와. 어, 저, 저, 저쪽에 탄약 있는데. 어, 길이 끊겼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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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탄약이 무겁냐? 야, 두 발 다 괜찮으니까 빨리 갖고 와. 나 죽어. 탱크가 흔들려. 있다. 됐어, 고맙네. 고맙다, 매. 으아. 이, 어, 어디 갔지? 아, 갑자기 좀비, 야, 좀비들이 도망가는데? 자기 발로? 에? 좀, 좀비들이? 지능이 떨어진 것 같은데? 얘들아, 얘들아, 에, 뭐, 뭐야? 아이, 어, 흰새가, 흰새가 왔구나. 얘들아, 아, 너 왜 그래? 어, 그냥 하수구에서 잘 살아 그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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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해?
야, 엄마.
밑에 아무것도 없어. 어, 어, 이거 힘들어. 으, 으. 좀비들 어디 갔냐?
아, 이거 뭐야 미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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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에, 항구가 좀비가 방금 있었다고. 어, 잘 잤다. 뭐가 있었? 좀비가 방금 있었다고, 맨. 그것도 몰랐어, 맨. 네, 좀비가 뭐가 있어? 야, 없잖아. 저쪽도 없고. 응, 방금 아까 지나갔던 거 뭐지? 음, 이상하네. 야, 자자. 별거 아닌 거야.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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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아, 엄마 사랑해. 아, 뭐야 미친. 뭐 이런 미친 거. 어? <laughs> 이, 이 방, 이 어디 갔냐? 이, 이, 이 저거 뭐야? 야, 야, 한국어 포탄, 포탄이 떨어져 있는데? 어이? 이거 잘 떨어져. 야, 너, 나 장난 또. 아, 장난쳤지. 야, 야, 빨리 갖고 와. 아니, 조, 좀비가 있었던 것 같아. 좀비, 어, 내 총, 내 총! 어, 어디 갔지? 어, 총, 총? 아이, 밑에 가봐. 총이 있겠지. 어, 어. 음, 별거 아니구만. 으, 으, 일단 내려오긴 했는데 여기가 어디지? 어? 어, 이거 뭐야? 어, 내 총이다. 이거 나가는 방법이 없나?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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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우, 나, 나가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나가지? 음, 나가는 방법이 없을까? 나, 나가야 돼. I must go to work. 가 아니다, 나가야 돼. 한편 으, 여기서 우리 뭐하냐, 맨. 뭐하지, 맨. 으, 어, 왔, 나 왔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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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어? 야, 또 장난쳤지? 아니, 안 쳤다니까! 왜 그러냐고! 왜, 그, 그, 그냥 곱게 말하면 될 것이지, 왜 화내고 그러는 거야? 아! 어이! 어이! 어, 어떡해! 야, 여기 좀비 맛이라고! 좀비 맛이야, 여기! 아, 살려줘! 아, 아, 아! 야, 도, 도대체 뭐가 있었길래? 좀비가, 좀비가 득실거려. 에? 뭔 소리야? 좀비가 어디 있다고? 아? 아, 잠깐, 잠깐. 야, 얘 진짜 있네. 됐다. 후. 일단 딱 땅굴 속에 있는 것 같으니까 땅을 파고 들어가자. 딴, 딴, 딴. 우후, 이거 왜 이렇게 태양이 진짜 뜨겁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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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야, 여기 하수구. 어, 야, 냄새 너무 심각한데? 참아. 으, 냄새. 오. 오. 으, 으, 냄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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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어. 야, 괜찮아. 어, 야, 야, 일어나. 좀비가 만들 거야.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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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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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죄가 없어요. 으씨, 뭐야 이건 또 좀비가 왜 이렇게 많아? 어, 어, 이 어떡하지? 일단 싣고 가야겠다. 아마도 여기 하수구라서 냄새가 심한 모양이야. 으, 으, 어, 힘들어. 어, 밥도 없다 이제. 으. 우씨, 뭐야? 왜? 웬 운석?
난 더 이상 할 수가 없어. 좀비들을 상대하고 하는 것이. 야, 일어나. 야, 야, 일어나 봐. 응? 뭐지? 으, 일어나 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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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네, 깼네. 야야야, 좀비들 안 오는데? 좀비 다 항복했어, 나한테. 내가 얼마나 잘했는지 알아? 내가 총으로 다 좀비를 때, 때려잡았다. 아, 진짜로 내가 좀비들 다 해치웠다니까? 그래서 뭐가 있고 뭐가 없다는 거야. 야, 좀비 다 해치웠다고. 운석밖에 없잖아. 사실 나도 좀비야. 이 개, 의사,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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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아니라니까? 너, 너 너무 수상해. 꼼짝 마. 정, 정탄, 가리. 나, 난 절대 수상하지 않아. 나 수상하지 않다. 일부러 좀비들의 약점과 및 그런 것들을 강화시키려는 그들의 의도였어. 치웠나? 우. 으. 난 더 이상 그들과 살 수 없어. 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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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뭐지? 누구지? 후. 후. 야, 뒤에서 좀비가 오고 있습니다. 모두 피하세요. 한국어 왜 왔어? 좀비가 와. 뭐? 좀비? 야, 거짓말 치지 마. 좀비 하나도 없거든. 야, 좀비는 그리고, 야, 그리고 영화에서만 나오던 거야. 너가 눈을 안 봐서 그래. 진짜 있어.
뭐야 이 좀비 소리는? 아, 뭔 소리야? 꼼짝 마! 어, 좀비, 좀비, 좀비 있습니다. 좀비가, 좀비가 있다 신고를 받고 왔습니다. 좀비가 있으니 모두 대피하세요. 아, 뭐야, 뭐야? 저, 저, 좀비가 진짜 있어요? 있습니다. 어서 도망가세요. 에, 이 모두 여기 집으로 도망가자. 지하 벙커리스트. 으. 으. 지하 좀비가 있는데 사람들이 믿지 않고 있다는 게 더욱더 놀랍군요. 으. 이거 많으니까요. 이, 이, 이게 좀비야? 좀비가 왜 한 마리밖에 없어? 실제로 많아요. 별거 없구만. 뭐, 이게 뭐, 그냥 이거 그냥 탱크로 밀어버리면 되잖아요. 아, 미친, 뭐야. 괜, 괜, 괜찮아요? 좀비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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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도망가세요. 에, 뭐, 뭐, 뭔 일이야? 이게, 이거 좀비야? 이게? 에이, 뭔 좀비가 이, 실제로 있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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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아, 크리스타 겨우, 크리스타 겨우. 다음 편. 미국까지 퍼진 좀비스. 그리고 그들을 살아남는 한국, 미국, 미국. 과연 이 세계는 언제쯤 좀비가 없어지는 것일까? 기대하시다.